안녕하세요. 수소전기차 넥쏘 오너 정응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수소전기차 넥쏘 9만 킬로를 탔거든요. 그 차와 9,000km를 탄 넥쏘 한번 비교해가지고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는 9,000km 탄 거의 새 차입니다. 반면 제가 타고 있는 수소전기차는 9만 킬로 탔어요. 그래서 이 차랑 거의 10배가 차이 나는데요. 차이가 있긴 있어요. 가속력이나 정숙성 그리고 진동 같은 거는 전혀 차이가 없는데, 서스펜션, 제 차는 쉽게 이야기하면 배 탄 것처럼 이렇게 울렁울렁울렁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차는 울렁하다가 한번 딱 잡아줍니다. 핸들링도 제 차는 약간 유격이 있는데 이 차는 없네요. 타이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제 차는 마모가 많이 됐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을 수 있고, 연비나 이런 면에서는 크게 다른 게 없네요. 타보면 이 차는 멀미가 안 나요. <laughs> 확실히 차이나, 이거는. 야, 서스펜션에서 차이가 나네요, 확실히. 이 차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특히 주행에 있어서 느끼는 점은 이런 차이가 있네요. 성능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이거는 내연기관은 솔직히 따라올 수가 없죠. 그리고 배터리나 전기차도 따라올 수 없는, 충전하다 보면 주행 가는 거리에서 차이가 있거든요, 분명히. 처음과 같은 컨디션 그대로, 이렇게 표현하면 맞는 것 같아요. 수소 연료전지차 탈만합니다. 9만km 9,000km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